제가 잘 사용하고 있는 이케아 꿀템 첫 번째는 무지주 선반입니다. 가로 길이가 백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제법 긴 선반인데 가격은 구천구백 원밖에 안 합니다. 가성비 최고예요. 저는 딸아이가 아끼는 소품을 진열하는 용도로 주로 사용했는데요. 물건이 넘어지지 않게 선반이 올라와 있어서 아끼는 책을 진열하거나 작은 양념병 또는 커피 원두, 차 종류를 보관해도 좋을 것 같아요. 잘 사용하고 있는 이케아 꿀템 두 번째는 가장 최근에 구입한 접시 정리대입니다. 처음에는 무거운 접시를 들고 아래 접시를 빼서 사용하였었고, 그 다음에는 선반을 구입하여 큰 접시는 아래에, 작은 접시는 위에 분리해서 사용했었어요. 그런데 선반도 분리는 되지만 접시가 겹쳐져 있어서 게으름쟁이인 저는 조금 번거롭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 살림 꿀템 영상을 보고 이케아 원목 접시 정리대를 구입하였습니다. 나무 재질이라 따뜻한 느낌이 들어 너무 좋습니다. 접시를 하나하나 꽂아봅니다. 제법 수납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이제 편하게 하나씩 쏙쏙 빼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부피 차지도 많이 안 해서 더욱 좋습니다. 세 번째 이케아 꿀템은 대나무 믹싱볼입니다. 본래 자주 사용하던 초록 플라스틱 재질의 믹싱볼이 있는데요. 저 초록 믹싱볼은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한 십오 년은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바닥이 금이 가서 더 이상 사용하기 어려울 것 같아서 초록 믹싱볼만큼이나 장수할 것 같은 재질의 이케아 대나무 믹싱볼을 정말 심사숙고하여 구입하였습니다. 깊이도 꽤 깊고 크기도 제가 자주 사용하는 크기라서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런닝맨에서 그거 같지 않나? 바뀌는 거. 음. 바뀌는 거.
이 이케아 찜기는 사지 않아도 되는데 구입하게 된 거라서 마음이 조금 아픕니다. 이 년 전쯤 주방 비우기를 할 때 그렇게 만류했었는데도 남편이 찜기를 비워버렸던 적이 있습니다.
이거 찜기도 우리 집 필요 없잖아.
나는 잘 안 쪄먹으니까 자기는 한 번씩 쪄먹잖아.
나 안 하니까 버리고, 이것도 안 이쁘니까 버리고.
근데 찜기는 언젠가 필요하면 또 사야 되지 않을까? 찜기 양배추찜이나 다시마찜 같은 거 안 해 먹을 거야?
많이 먹을 건데.
<laughs> 그리하여 찜기를 비운 지 이 년여 만에 찜기를 다시 구입하게 된 것입니다.
얘는 그냥 아무데나 쏙
아무 냄비나 쏙 들어가니까 활용도가 높습니다.
이케아 찜기가 좋은 거는 이게 있어요.
이케아 찜기의 좋은 점은 재료가 다 익은 후에 꺼낼 때 안전하게 꺼낼 수 있는 고리가 동봉되어 있어서 편리합니다. 다섯 번째 이케아 꿀템은 다용도 매트입니다. 다용도 매트는 식기 건조용으로도 사용 가능하고 이렇게 야채나 과일을 씻은 후 물기를 빼기 위해 올려두는 용도로도 좋습니다. 그리고 과일을 썰기 위해 도마를 따로 꺼내지 않고 매트에서 바로 썰어도 되더라고요. 그야말로 다용도입니다.
다이소 바구니에 감자랑 고구마를 보관하고 있거든요.
여섯 번째 꿀템은 철제 바구니입니다. 리사토르프 바스켓.
근데 이게 안 들어가요. 튀어나와가지고.
기존에는 다이소 바구니에 구황작물을 보관했었는데 이번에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주었습니다.
이케아 망에다가 여기다가
다이소 바구니는 바로 이 칸에 어지럽게 놓여진 세제와 기타 물건들을 보관하려 합니다. 철제 바구니 가격은 개당 구천육백 원입니다. 적당한 크기에 깊이도 깊고 무엇보다 나무 손잡이가 딱 제 취향입니다. 바닥에 신문지를 깔고 감자를 옮겨 담습니다.
감자부터 담아봅시다.
나란히 나란히 나란히. 짜잔! 깔끔하게 정돈된 모습이 무척 만족스럽습니다. 다이소 바구니도 버리지 않고 물건 정리하는데 재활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이거
일곱 번째 다이소 꿀템은 바닥 오염 방지 깔개입니다.
이게 되게 빳빳하면서도 홈이 있어요. 그리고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어요.
싱크대 하부장 양념 두는 칸에 깔개를 깔아서 오염을 방지하려 합니다. 깔개가 투명이라서 더욱 깔끔한 느낌입니다.
좋다. 깔끔해.
서랍이 깊어 청소하기 힘든 김치 냉장고 바닥에도 깔았더니 깔끔하니 아주 좋습니다. 아홉 번째 꿀템은 캔들 받침대입니다. 영수증이 없어서 가격이 정확히 기억나진 않는데 한 삼천 원대였던 것 같아요. 캔들 받침대이지만 자주 사용하는 액세서리나 시계, 차키 등을 올려두는 용도로도 좋을 것 같아요. 저렴한 가격에 작은 기쁨과 고급스러움을 주는 캔들 트레이입니다. 열 번째 꿀템은 이케아 행주입니다. 색상도 예쁘고 크기도 아주 넉넉한 편입니다. 촉감이 일반적인 행주보다 부드럽지 않아서 처음엔 약간 낯설었는데 계속 사용하다 보니 건조가 빠르고 색감이 쨍하니 이뻐서 볼 때마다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넉넉한 사이즈와 색감 덕분에 밥상 덮개나 이렇게 가리개 커튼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 최고입니다. 꿀템 열한 번째는 이케아 S자고리입니다. 이렇게 양파나 바나나를 걸어두는 용도로 쓰기도 하고 끈이 긴 크로스백을 행거에 걸어둘 때 사용하기도 하고 틈새 공간에 모자를 걸어두기도 합니다. 일반적인 S자고리보다 굵고 세련된 느낌이라 조리도구를 걸어두기에도 적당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제가 뽑은 최고의 꿀템인 이케아 이동식 트레이입니다. 트레이 영상은 이 년 전에 촬영한 거라서 내부 구조가 지금과 조금 다릅니다. 양해 부탁드려요.
저희는 이케아 트레이를 세 가지 용도로 활용하고 있어요. 먼저 첫 번째, 빨래 넣을 때. 앞베란다로 이동하겠습니다. 바퀴가 달려있어서 엄청 편해요.
여기까지 제가 잘 사용하고 있는 이케아 아이템들을 보여드렸습니다. 마지막 이동식 트레이 영상은 이 년 전에 편집해 둔 거라서 조금 어색하고 집안 풍경도 지금과 달라서 이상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편집이 아직 서툴러서 제가 많이 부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편안하세요.